아, 나 쫓겨나네. 어딨어?
일 층, 일 층.
확인
아, 좀 잡고 싶은데.
확인 확인 확인.
아, 아, 잡고 싶은데.
화염병. 화- 화염병, 화염병.
어디 있는데?
저기 언덕, 언덕 아래. 아, <laughs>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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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뭐하냐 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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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해? 아니 뭐해?
어, 어, 뜨거, 뜨거, 어, 뜨거, 뜨거.
아, 내가 내가 불어줬어. 내가 불어줬어.
Nice, nice, nice.
잘했어.
샥, 샥, 샥.
아! 겉멋에 들어가지고. 아우, 아우, 눈 아파, 눈 아파.
<laughs>
아이, 뭐, 권투하는 것도 아니고. 응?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.
Let's move out, you know what?
내 시체 재밌어 있습니다.
샥, 샥.
어, 예, 개꿀.
든든한 지원군이 왔다.
음.
오, 아우.
부상도 좋구요.
이건 너 거 다시는 안 볼 거야.
<laughs>
아,
깜짝아.
나이스 킬자.
나이스. 야, 거기 사람 또 있어, 사람 또 있어.
아, 뭐야, 뭐야, 어, 아, 뭐야, 있어.
기절, 기절, 기절. 어, 개머리판도 있다. 나이스.
저, 안 돼!
오, 안 돼.
이게 만다고! 안 돼! 나 버려, 나 버려, 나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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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다 먹어, 다 먹어. 빨랑, 빨랑 먹고 그냥 버려. 다 버려.
아니야, 너는 살릴 거야.
응? 이 담장이랑 졸라 아픈데? 혹시?
할 수 있어.
아니야, 나, 나 구상 빨아서 죽을 텐데.
그런가? 그러네. <laughs> 망했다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냥 가라.
<laughs> 망했다.
야, 미친놈아! 이 다음 거 아프다고.
아하, 망했다.
일부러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데 그걸 맞추네. 구상 다 챙겼어, 엄청?
아니,
어?
망했어. 망했다 했어.
안 돼, 미친놈아, 그냥 가라.
아, 캔.
그냥 가라니. 나 그냥 가라 했잖아.
어, 어, 겁나 아파.
나 가라 했잖아, 이 미친놈아.
오, 깜짝, 오, 깜짝, 오, 깜짝. 고춧가루.
야, 미안, 뭐야?
우와, 안 돼.
벌써.
살려줘, 살려줘. 내 눈앞에 사람이 죽었어. 내 눈앞에 사람이 죽었어. 내 눈앞에 사람이 죽었어. 우리 팀이에요. We are, we are the world, 오케이? 오케이.
아, 자기장 오바다, 니 어떡하냐. <laughs> 애들 몰려오겠다. 아, 그 죽, 죽, 죽여, 죽여버려, 그냥.
아, 에이미, 아, 그 팀이, 팀이 있었어.
아니 에이, 아니 에임 아니 아니 에임 이거 아니 에임
나중에 바꾸면 돼.
오, 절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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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벽.
오, 잠깐만, 잠깐만. 아,
차까지 다 버렸어.
아, 가- 보급은 보이지 않습니다. 내리세요.
제, 죄송합니다.
이거 폐 폐가 안 그래 폐가. 킬. 아 킬.
나이스, 나이스. 야, 또 사람 있어. 정문, 정문.
아, 아, 네네, 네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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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케이 미친.
에이케이, 에이케이, 에이케이.
아니, 에이케이, 에이케이를 너가 왜 먹어?